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필로그 관련 팁입니다.
The thing is, John, the thing is, we all gotta die.
에필로그로 넘어가게 되면 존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그럼 에필로그로 넘어가기 전에 뭘 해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I know that. I, of all people, know that. Excuse me?
일단 지금 챕터 2 초반 상황인데 우리 호제아 할배가 이미 엔딩을 예고하고 있죠.
We all gotta die, but you got the chance to live.
호제아 얘기를 귀담아 들었어야 하는데 아쉽군요.
Not just to live, to live for love.
챕터 6가 마무리되고 에필로그로 넘어가면 아서가 가지고 있던 무기와 옷, 그리고 희귀품들이 존한테 계승이 되는데 희귀품 중에서는 금괴는 안 넘어가요.
But we'll tell you, we all gotta die, but love is the thing. The only thing.
그래서 금괴를 모아놓은 게 있다면 다 팔아버리고 쇼핑을 하러 가야 됩니다.
I got no goddamn clue what you're on about, Hosea.
생드니가 쇼핑하기 좋죠? 쇼핑할 때 시내로 가야지. 금괴부터 팔러 가죠.
Business, or you move on?
챕터 6 엔딩을 보기 전에 생드니 장무라비한테 와서 금괴부터 팔아주고, 와, 무슨 13,000달러나 있냐? 이 돈 다 못 쓰겠는데? 금괴 적당히 털 걸 그랬다. 안 털었으면 존으로 털면 되는데. 그리고 바로 옆에 덫사냥꾼한테 가서 이때까지 모아놓은 깃털이나 동물 가죽들을 모조리 다 팔아줍니다. 얘네들은 존한테 넘어가진 않지만 덫사냥꾼한테 팔아놓으면 존으로 할 때 덫사냥꾼이 가죽을 들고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옷을 만들 때 쓸 수가 있어요. 뭐 지금 재료가 있으면 그래도 옷이 가죽뿐만 아니라 돈도 들어가서 미리 사놓는 게 좋겠죠. 강화된 장비나 제조법 등 구입을 안 한 물품이 있다면 모조리 다 사주고 갑시다. 그 다음은 총포상으로 이동합니다. 혹시나 못 산 무기가 있다면 사주시고 총 부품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외형까지 꾸며줍시다.
I can see you look after your
저는 금을 좋아하니까 싹 다 금색으로 맞출게요. 그리고 양복점으로 이동합시다. 복장뿐만 아니라 모자 깔별로, 재킷도 깔별로 그냥 모조리 다 flex 해버리죠. 그리고 로도스 잡화점, 발렌타인 잡화점, 스트로베리 잡화점, 월리스역 잡화점 차례로 돌면서 옷을 모조리 싹 사줍시다.
You might find a deal. Every single cent.
마지막으로 바로 옆에 있는 프리미엄 담배를 사줍시다. 프리미엄 담배를 사면 담배 카드를 모을 수 있죠.
Appreciate it.
담배 카드 다 모아서 보내주면 장신구 만들 때 쓸 수 있는 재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참고로 프리미엄 담배는 잡화점에 팔 수 있는 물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피고 사주고 반복하면 되는데 귀찮으니 그냥 싹 버려버리고 계속 사주는 게 더 빠릅니다. 중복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몇백 달러만 쓰면 금방 다 모으더라고요. 존으로 넘어갈 때 가장 아쉬운 건 아무래도 말이겠죠. 아서로 말을 타고 다니면서 애정을 줘가면서 타고 다니고 했는데 사실 레데리는 말 타는 게 거의 절반이라 말에 애정이 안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말은 존한테로 안 넘어가서 다시 꼬셔서 친밀도를 올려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생기는데 사실 많이 아쉽긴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뭐 당연한 거긴 하지만. 그래서 다시 아라비안이나 투르크멘 같은 걸 사거나, 사실 존의 기본 말도 좋은 말이긴 한데 말은 이렇게 다시 구하고 키워야 합니다. 챕터 6부터 낯선 사람으로 해미쉬라는 참전용사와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 이 이벤트를 끝까지 마무리하면 뷰엘이라는 말을 해미쉬한테서 받을 수 있습니다.
Anyway, if you see an angry bastard of a horse with my wooden leg. There, there, easy. You're okay. You're okay.
참고로 이 말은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말인데요.
We're fine.
100점 만점에 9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5점이 없거든요.
Okay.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크기가 엄청 큰데다가 겁이 많이 없어요. 이렇게 뱀도 밟아 죽이고요. 멧돼지처럼 큰 애는 물론이고 새끼 악어 정도는 가뿐히 밟아버리죠. 이렇게 악어 사이를 막 달려도 잘 참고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Look out for each other, huh?
아라비안은 이렇게 악어 울음소리만 들려도 지 살겠다고 도망치는데 말이죠. 그런 말이죠, 아라비안이. 그런데 이 좋은 말을 아서로 받게 되면 챕터 6에서 잠깐 쓰다가 사라져버립니다.
He's just where you left him.
하지만 에필로그에서 블랙워터 지역을 포함해서 돌아다니고 탐험하실 분들은 해미쉬 이벤트를 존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e left all right, right here, Sheriff. Can't go bugging him like that. So, you better be good here.
참고로 전 이벤트 가기가 좀 귀찮아서 해미쉬 죽이고 훔쳐보려고 했는데 죽일 수가 없어요. 이벤트를 끝까지 완료해야만 합니다.
개 같은 거. 아무튼 존으로 이벤트를 완료해서 뷰엘을 얻으면 에필로그에서도 쭉 쓸 수가 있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체력도 많고 기력도 높아서 진짜 잘 죽지도 않아요. 말이. 말이 안 되죠, 이 말이. 블랙워터 지역이 열리면서 추가된 야생 엘리트 말이 있긴 한데 이게 호랑이 말이라고 불리는 머스탱인데요. 왜 호랑이 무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성능도 별로 눈에 띄게 좋지도 않고 그냥 다리에만 이렇게 무늬가 있긴 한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챕터 6에서 고고학 수업이라는 메인 스토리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서 사람을 하나도 해치지 않고 임무를 완수하게 되면 레인즈폴이 부엉이 깃털 장신구를 줍니다. 이 장신구를 얻게 되면 체력, 기력, Dead Eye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임무 다시 하기를 통해서 하더라도 이렇게 타이틀에 추가되기 때문에 꼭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금메달 공략 영상에 해치지 않고 얻는 방법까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간간히 도전과제 공략 영상을 올렸는데 도전과제를 이렇게 모두 완수하게 되면 동부 전설 복장을 얻게 됩니다. 동부의 전설 복장은 착용하면 이글아이의 시야 범위가 증가하며 기본 체력 미터의 소모되는 속도가 느려지는 등 여러 혜택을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굳이 착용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렇게 무기 상태 보너스, 약탈한 돈 보너스, 받는 피해 감소, 이글아이 사용시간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체력, 기력, Dead Eye까지 그냥 모든 능력치가 올라갑니다. 상당히 좋죠. 근데 도전과제가 약초학자 때문에 에필로그에서 깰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버그 이용해서 아서로 깰 수도 있긴 했는데 지금은 어려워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의상도 꽤 괜찮아요. 참고로 다른 의상을 입고 있어도 타이틀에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의상이 마음에 안 든다면 굳이 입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도전과제만 깨면 이렇게 타이틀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에필로그에서는 아서로 만났던 낯선 사람들도 존으로 만나서 이벤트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이벤트를 보다 보면 아서로 플레이했을 때도 생각나고 해서 에필로그만의 즐길거리가 되기도 하는데요. 틸리를 붙잡아 갔던 앤서니 포어맨도 현상금 수배범으로 잡아놓을 수도 있고 아서와 도움을 주고받았던 샬롯과 이렇게 만나볼 수도 있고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뿐만 아니라 갱에서 같이 지냈던 친구들도 만날 수 있어요. 로도스 잡화점 주인이 되어 있는 피어슨을 만날 수 있는데 상당히 반갑죠. 야, 맨날 갱에서 그래 고기만 썰었는데 출세했네 이제. 아, 뭐 찾는 거 있냐고? 있지 당연히. <laughs> 아이, 니 돈 찾으러 왔다 임마. <laughs> 돈 내놔 빨리. 아, 이거 괜히 미안하네. 근데 내가 빚이 좀 있어서 말이야. 내가 빚 좀 갚아야 돼. 얼마야 이거? 20달러? 아, 이거밖에 안 되나? 야, 그래도 오랜만에 봤는데 좀 많이 좀 넣어놓지 친구야. 피어슨뿐만 아니라 메리베스나 틸리 등 살아남은 갱 단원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무덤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괜히 숙연해지네요, 이 무덤을 보니. 이런 부분 참고해서 에필로그에서도 많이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저도 아서로 플레이했을 때가 더 재밌고 좋았지만 존으로도 탐험하고 돌아다닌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